자, 얘는 수상 문제랑 연결될 것 같네요. 딱 봐도. 자, 여기 홀수죠. 맞지? 주의야. 그러면 이 루트, 그러니까 여기가 홀수면 이 루, 그 제곱근 안에 있는 이 수가 음수가 돼야 돼. 그래야지 음수가 됩니다. 예를 들면 요런 거. 요런 거. 얘는 마이너스 삼 요렇게 될 거 아니에요. 맞죠? 예, 얘는 뭐랑 같아요? 자, 이거 왜 마이너스 삼이 되냐? 사실 이거, 이거 뜻을 알면 돼요. 얘는 무슨 뜻이냐? 세제곱을 해서 마이너스 이십칠이 되는 수 중에 실수를 의미하는 거야. 이거는 실수. 아, 요렇게. 그러면 세제곱에서 마이너스 이십칠이 되는 거는 마이너스 삼, 실수인 거 마이너스 삼밖에 없잖아요. 나머지 두 개는 허수일 거고, 맞습니까? 그래서 얘가 마이너스 삼이 된다. 그러면 아, 여기가 음수면 되겠구나. 오케이? 여기까지 이해됐어? 아, 그럼 얘는 x제곱 플러스 이에이엑스 마이너스 육에이가 항상 음수가 돼야 된다는 뜻이에요. 어, 항상 음수가, 이 제곱근 안에 있는 애가 항상 음수가 돼야 된다. 뭐에 상관없이? A 값에 상관없이. 어, 자, 그러면 이제 얘가 수상 문제가 됐네. 자, 얘를 y는 붙일 거예요. 이렇게. 자, 그러면 주의야. 얘는 몇 차 함수가 되는 거야? 그렇지. 자, 여기다 y는 붙일 거예요. 그럼 얘는 x축이 되는 거지. 맞지? 어, 그러면 어, 이 빨간색 애가 항상 파란색 함수보다 아래쪽에 있어야 된다라는 뜻입니다. 알겠습니까? 그러면 이제 그림이 이렇게 되겠죠? 빨간색 함수는 위로 볼록이니까 이렇게 되고 파란색 함수는 이렇게 돼야 돼. 그림이 이렇게 돼야 된다는 뜻이야. 아, 자, 그렇다는 얘기는 이제 더 이상 얘가 부등식 문제가 아니고 방정식 문제가 됐습니다. 이렇게 바꿔줄 거예요. 육 에이. 자, 이게 부등호인데 등호로 바꿔줄 거야. 그러면 얘가 이 근, 자, 지금 그림처럼 돼야 되니까 안 만나니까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져야겠, 두 허근을 가져야겠지. 맞습니까? 아, 그럼 얘의 판별식이 영보다 작아야겠네. 아, 자, 양변에 마이너스 곱하고 판별식 합시다. 자, 그럼 x제곱 마이너스 이에이엑스 플러스 육에이가 어, 영이다. 자, 판별식 사분의 d 써도 되겠네요. 사분의 d는 a제곱 마이너스 사에이. 자, 이렇게 되네. 에이, 곱하기고. 자, 그래서 얘는 계산할게요. 아, 사에이가 아니고 그냥 a죠. 미안해요. 사분의 d죠. b제곱 반의 제곱 마이너스 a c 어 육 에이. 음, 선생님 밥을 안 먹어서 그래. 자, 이렇게 당 떨어집니다 지금. 자, 이게 영보다 작다. 이렇게. 자, 그러면 얘는 a제곱 a로 묶어 a 마이너스 육 영보다 작다. 자, 그럼 얘는 a는 영보다 크고 육보다 작다. 자, 이렇게 되는 거 맞습니까? 네, 자, 이렇게 되고 자연수 a 값의 합 일, 이, 삼, 사, 오. 자, 요거 더해주시면 되겠다. 알겠습니까?